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 얼굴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하게 됐는데요. 음, 영상을 이렇게 진행하면서 한 번도 굿케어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이 영상을 빌어서 굿케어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장기요양기관 설립에 관심 있는 예비 창업자분들, 그리고 이제 오픈했는데 어, 직원들 데리고 내가 제대로 운영할 수 있을까 고민이신 초보 대표님들, 서류, 회계, 노무, 감사, 평가 업무에 시달리면서 힘들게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들까지 저희 굿케어의 문을 두드리시는 분들은 아주 절실합니다. 아마도 그런 이유로 여러분들도 저희 굿케어티비를 구독해 주신 거겠죠. 또 시청자분들 중에는 어, 과연 굿케어를 믿고 창업 경영 지원을 받아도 되는지 아직까지 의심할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중한 자본과 시간을 투자하여 복지사업을 하시는 만큼 무조건 굿케어에 맡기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은 저희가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로 굿케어를 운영하고 굿케어티비를 진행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좀 봐주시고요. 만약 굿케어에 신뢰가 가신다면 그때 문의하셔도 됩니다. 굿케어는 칠 년간 전국 천이백 기관을 대상으로 창업 경영에 대한 교육을 통해서 대표님들의 기관의 독보적인 브랜드를 확립할 수 있도록 지원해왔습니다. 굿케어와 함께 해주신 대표님들과 선생님들 덕분에 장기요양기관 설립 경영지원 일 등이라는 타이틀과 아이에스오 품질 경영 서비스 인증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잠시 그 타이틀을 내려놓고 어, 저희 굿케어의 경영 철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칠 년간 삼천 명이 넘는 대표님들을 만나보면 정말 안타까운 상황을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장기요양기관 설립 초기 어르신 모집을 위해서 보이지 않게, 어, 모르고 행했던 탈법이 결과적으로 이게 습관이 되어서 기관에 큰 손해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부푼 마음에 창업한 결과가 기관 정지나 폐업으로 이루어지는 사례를 너무도 많이 봤습니다. 복지 사업도 사업이기에 수익을 내는 것을 부끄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복지 사업이기에 그 수익을 어떻게 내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최소한 저희 굿케어와 함께 하시는 기관에서는 이런 사례가 나오지 않도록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바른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을 지킬 수 있어야 기관이 발전을 하고 어르신에게는 좋은 케어를, 장기 요양 종사자 선생님들한테는 안정적인 수익과 복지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굿케어의 모든 서비스는 단순한 위탁이 아니라 교육을 포함하여 물고기를 잡아드리기보단 올바른 낚시법을 가르쳐드리며 정말 우리 기관과 종사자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굿케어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바른 복지 사업의 수익 창출을 돕고 그것을 지켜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저희 굿케어와 함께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다만 오늘은 굿케어 핵심 서비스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참고를 하시고 현명한 판단하셔서 좋은 사업 파트너 만나셨으면 합니다. 굿케어 창업 패키지는 장기요양기관 설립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표님들에게 사업별 노하우를 각 분야의 전문가가 제공하여 올바른 창업 성공까지 이끌어드리는 incubating 전문 서비스입니다. 삼천에서 오천만 원의 가맹비와 더불어 로열티까지 지불해야 되는 프랜차이즈 창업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안정적으로 독자적인 브랜드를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창업 패키지 교육과정은 주로 설립하기 전 오십 일부터 설립 이후 삼십 일까지 이루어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로 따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굿케어가 하는 사업 그 두 번째, 굿케어 파트너스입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같이 가면 멀리 갈 수 있다. 굿케어의 사훈입니다. 본사와 가맹점과의 관계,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닌 고객님의 기관을 함께 경영해 나간다는 의미로 동반자 파트너스를 딴 서비스입니다. 굿케어 파트너스는 설립 이후에 발생되는 현지 조사, 모니터링, 평가, 회계, 세무, 노무, 사업 확장 등 대표님들이 고민하는 모든 사항을 굿케어의 각 분야의 전문가가 방문, 내방, 비대면 서비스를 활용하여 지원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결국은 기관의 지속적인 수익 창출과 그것을 지켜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굿케어 파트너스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저희 굿케어가 아니더라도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경영 파트너를 만나셔서 장기요양 업계에 정말 선한 영향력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굿케어도 변함없이 장기요양기관의 신뢰성, 체계성, 전문성 향상을 통한 대표님들의 정직한 브랜드 구축과 수익 창출, 그리고 수익을 지켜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굿케어 파트너스 동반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